아침 영상 하나 또 찍어주고 해 뜨는 영상 <laughs> 한번 또 찍고.
안녕하세요, 유재필입니다. 2025년 8월 3일 일요 경마에서 인사드립니다. 네, 이번 주는 제주 경마가 휴장이 되면서 부산 경마가 일요일에 치러지던 게 이제 토요일로 가면서 일요일은 이번 주도 서울이 14개 경주로 편성이 됐습니다. 지난주에 이어서 이번 주도 14개로 진행이 됩니다. 서울 14개 경주 중 2경주, 3경주, 그리고 전반부 5경주 승부처 준비를 했고요. 또 후반부에 9경주, 10경주, 13경주 승부처 준비를 했습니다. 그리고 지난주 경마를 되돌아보자면 메인 승부처로 정리가 됩니다. 토요일 최대 메인 승부처, 하이칸 급행열차 예술이야 22배 배당을 잡아냈고, 또 제주경마, 부산이 휴장이 되면서 제주경마가 이제 금요일날 14개로 진행이 됐는데, 제주경마 역시 하이라이트 승부, 지구와 천상의 별 23배 배당 적중과 함께 또 메인 승부처를 한번 볼까요? 7경주 피지컬 명품 명장 역시 21배 배당 적중을 만들어냈고, 또 여기에 배당을 잡았던 10경주는 좀 배당을 잡아냈었죠. 결초보은 그리고 천마용사, 인기권의 바닥에 있는 말이죠. 천마용사와 결초보은을 때리면서 46배 배당을 시원하게 때려냈고, 또 금요일 또 최대 메인을 한번 보겠습니다. 12경주였죠. 천왕우 그리고 하여가 43배 또 배당 적중을 만들어냈습니다. 그렇다면 토요일 최대 메인은 어떻게 됐나? 또 초록길 그리고 신흥 신화 26배 적중을 만들어내면서 메인 승부로 정리가 끝났던 지난 주간이었습니다. 서울 1경주 국산 6등급 루키 2세마 1200m 편성입니다. 루키들이 1200m 거리에 첫 출전을 하고 있죠. 실전 데뷔전을 치렀던 말들, 그리고 데뷔전에 나서고 있는 말들이 있는 가운데 지난 데뷔전에서 경쟁력을 보여줬던 2번 대한파워, 4번 레베랑스, 또 외곽에 10번 스톰 트루퍼, 11번 마스터 플랜, 12번 영파이터, 이런 말들이 이제 데뷔전을 치렀는데, 이번 경기 레이스 흐름상 이제 선두권에 나설 수 있고 게이트점 활용할 수 있는 4번 레벨랑스, 좀 높게 평가를 하고 있습니다. 지난 데뷔전은 상당히 좀 외곽에서 무리를 했던 레이스인데 이번에는 인게이트 이점을 안고서 또 선의권에서 수월하게 좀 풀어갈 수 있는 흐름을 만나고 있다. 현장에서도 문세윤 기수 완장인 만큼 많은 주목을 받겠지만 앞선에서 입상을 노려볼 수 있는 전력으로 평가를 하고 있고요. 여기에 데뷔전 나서는 말들 중에서는 안쪽에 있는 1번 머스키 클리버의 끝걸음을 복병권 전력으로 평가를 하고 있습니다. 일단 순발력은 좋지 못했지만 라스트 걸음에 대한 변화, 그리고 이 훈련 과정 속, 그리고 갖고 있는 혈통 기대치가 있기 때문에 게이트 이점을 활용해서 적극적으로 따라 붙어준다면 역전을 기대할 수 있는 복병권 전력으로 주목을 합니다. 서울 이경주 국산 6등급 암말 1200m 단거리 편성입니다. 뚜렷한 능력마가 나와있지 않은 가운데 성장세를 보여주고 이제 기대치를 안고 있는 말들도 있지만 최근에 컨디션의 상승, 걸음의 변화를 뚜렷하게 보여준 복병권 전력을 공략하는 하이라이트 승부처로 선정을 했습니다. 최근에 아쉬웠지만 이번 경주는 좀 호전된 모습을 기대해 볼 수가 있고, 또 암말 1200m 거리인 만큼 선두권에서 강한 경쟁력을 보유하고 있다라고 평가를 합니다. 승부마와 함께 중배당 이상을 공략하는 하이라이트 승부처로 선정을 했습니다. 서울 3경주 국산 6등급 1300m. 거리가 관건인 가운데 거리에서 경쟁력을 보여줬던 전력들이 있지만 편성을 압도할 만한 강한 전력은 나와있지 않다 라고 보여주고 있고, 또 선두권에 나설 수 있는 말들의 끝걸음이 탄탄하지 않기 때문에 역전을 노릴 수 있는 복병권 전력을 중심해 놓고 중배당 이상을 공략하는 최대 메인급 승부처로 선정을 했습니다. 서울 4경주 국산 5등급 1300m. 실전에서 경쟁력을 보여줬던 전력들 1번 최강 스피드나 2번 컨톤 K, 그리고 4번 서부 스카이, 그리고 외곽의 10번 글로벌 함성, 이런 말들이 이제 대표적으로 경쟁력을 최근에 좀 보여줬고 또 기대치를 보여줬던 이제 말들이죠. 근데 레이스 흐름이 좀 복잡합니다. 앞선에 뚜렷한 선행마가 없기 때문에 선두권이 좀 뭉칠 수가 있고, 그러면서 오히려 레이스가 좀 복잡하게 진행될 수 있는 상황으로 보여지고 있고, 그리고 안쪽에 게이트를 잘 받은 1번 최강 스피드가 발주기 이탈은 빠르지 않지만 중속을 끌면서 선두권에 끌려나가면서 지금까지 CC원 기수가 그런 레이스를 펼쳤는데, 이번에 안쪽 게이트를 바꿔서 어떤 레이스를 펼쳐낼지, 오히려 이 뭉치는 상황에서 자신의 페이스가 제대로 유지되지 않을 수도 있다. 또 그리고 최강 스피드로 인해서 외곽에 있는 말들도 좀 자리 선점에 상당히 힘든 과정을 겪을 수도 있는 흐름으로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앞선권 말보다는 이제 뒤에서 올라올 수 있는 말들 중에서 지금 외곽 10번 글로벌 함성의 호전세를 끝걸음을 좀 주목하고 있습니다. 지난 경주 20주에 이제 공백이 있었는데 바로 입상에 성공을 했습니다. 근데 입상에는 성공을 하긴 했지만 라스트 걸음 조금 부족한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물론 추입으로 올라오다가 입상에 성공을 하긴 했지만 그 막판에 조금은 부족한 모습을 보여줬는데, 이번에는 정상주기 출전을 하면서 그 부족했던 부분도 분명히 더 채워줄 수 있을 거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흐름도 선두권 말들의 불안 요소가 있는 가운데 편안하게, 게이트도 외곽이다 보니까 편안하게 따라가면서 라스트의 역전을 한번 기대해 볼 수 있는 10번 글로벌 함성의 호전세를 주목합니다. 서울 오경주 국산 5등급 1200m 단거리 편성입니다. 복잡하게 흘러갈 수밖에 없는 단거리 흐름이고 또 뚜렷한 능력마가 나와 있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런 상황에서 앞선에 나선다고 해서 무난하게 버텨내기도 쉽지 않고 또 폭풍 추입력을 기대할 만한 그런 전력도 없는 가운데 컨디션의 회복세와 함께 안정적인 레이스 운영을 펼칠 수 있는, 기대할 수 있는 복병권 전력, 배당마죠. 배당마를 과감하게 공략하는 하이라이트 승부처로 선정을 했습니다. 서울 6경주 국산 5등급 1700m 거리가 관건인 가운데 1700m에서 우승 경험을 갖추고 있는 1번 원더풀 테크노 5등급에서 적응을 하고 있고, 지난 6월에는 입상에도 성공을 했었고, 지난 경주 1700에서 우승했던 이번 승리 바라오주 승군전에 다시 1700m 거리에 출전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역시 1700m 우승을 했던 3번 관악산 글로벌은 지난 승군전을 1800m에서 치르고 이번에 다시 감량기수와 함께 1700m 거리에 나서고 있습니다. 대표적으로 이렇게 세 마리가 이제 눈에 띄는데, 문제는 세 마리 모두 선두권에서 이제 성적을 냈던 말들이죠. 그래서 이번에도 이제 앞선을 욕심낼 수밖에 없는데, 게이트가 좋지만 선두권이 좀 타이트하고 좀 복잡하게 진행될 수도 있을 거다라고 볼 수밖에 없는 지금 흐름이죠. 이 세 마리를 제외하고도 또 앞선을 욕심낼 수 있는 말들이 또 외곽에 있습니다. 그래서 출전 두수는 8마리인 상황이지만 선두권은 상당히 좀 서로 욕심을 내면서 과하게 진행될 수도 있다. 그래서 저는 뒤에서 올라올 수 있는 복병권 말로는 외곽에 있는 8번 벌교위수. 순발력은 없는 말이지만 라스트 걸음은 이제 꾸준하게 보여왔습니다. 이번에 이제 부족했던 순발력을 보완시킬 수 있는 찬스가 아닐까. 1700m를 첫 출전을 하는 상황인데 지금 편성이 분할되면서 출전 두수도 8마리밖에 되지 않고 앞선권이 좀 뭉칠 수가 있다. 자연스럽게 후미권에 따라가다가 편안하게 역전을 한번 기대해 볼 수 있는 8번 벌교 위수의 끝걸음을 복병권 전력으로 주목을 합니다. 서울 7경주 국산 5등급 1700m. 직전 6경주와 분할된 편성입니다. 여기도 8마리 출전하고 있는 상황인데 직전과는 좀 다르게 여기는 좀 심각한 편성이죠. 뭐 이렇다 할 전력이 나와 있지가 않습니다. 사실 출전하고 있는 8마리 모두 입상을 노려볼 수 있는 찬스를 맞이했지만 반면에 또 그만큼 크게 신뢰할 수 있는 전력은 없습니다. 지금 8마리 중 누가 와도 올 수 있다 라고 보고 있는 상황인데, 그런 흐름에서 저는 복병권 전력으로 주목하고 있는 말이 5번 학산대세 끝걸음을 주목을 합니다. 역시 이제 순발력은 빠르지 않지만 라스트 걸음을 꾸준하게 보여왔고, 이번에가 1700m 첫 출전인데 사실 뭐 이렇다 할 상대방들이 없기 때문에 자신의 페이스를 유지하면서 4코너까지 누가 자연스럽게 끌고 가냐가 관건일 것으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 중에 한 마리가 5번 학산 대세다. 선두권을 누가 나서든 간에 그 페이스에 말리지 않고 자신만의 편한 레이스 이후에 역전을 노릴 수 있는 복병권 전력으로 5번 학산대세 주목을 합니다. 서울 8경주 혼합 4등급 1700m 장거리 편성입니다. 상승세, 성장세를 뚜렷하게 보여주고 있는 3세마 1번 블랙 사탕이 단연 돋보이죠. 장거리로 거리를 늘리면서 걸음의 성장세가 상당히 좋습니다. 지난 경주 5등급 승군전 1800m도 무리 없이 극복을 하면서 연승을 달리고 있죠. 이번이 또 이제 승군전이지만 또 게이트 이점을 앞세워서 다시 선두권 레이스를 펼칠 수 있는 흐름을 만나고 있고 또 편성도 잘 만나고 있다 라고 보여주고 있습니다. 안정적으로 풀어나올 수 있는 1번 블랙 사탕의 성장세 높게 평가를 하고 있고, 여기에 나머지 한 자리는 좀 혼전이다 라고 보고 있습니다. 장거리 경쟁력을 보여줬던 전력들이 있고, 또 여기에 지난 경주 우승을 했던 5번 빅토리 퀸이 승군전에 나서고는 있지만 미국산 말로서 이제 레이팅이 떨어져서 국산 5등급 편성에서 우승을 했던 말이기 때문에 그렇게 크게 신뢰할 전력은 아니다 라고 보고 있습니다. 이외에 다른 말들도 좀 비슷한 경쟁력을 보유하고 있다라고 보고 있는데, 저는 그 중에서 끝걸음을 갖추고 있는 8번 나올대왕, 순발력은 부족하죠. 하지만 라스트 걸음을 꾸준하게 써왔고, 이번에 출전 두수가 지금 9마리밖에 되지 않는 상황이라서 좀 더 따라가는데 수월하게 풀어낼 수가 있다. 그리고 역전이 가능한 이 사정권 안에만 있다면 4코너 이후에 충분히 역전을 기대해 볼 수 있는 복병권 전력으로 주목을 합니다. 서울 구경주 혼합 4등급 1200m 단거리 편성입니다. 선두권이 타이트하게 진행될 수밖에 없는 단거리 편성이죠. 이런 흐름 속에서 안정적으로 풀어나갈 수 있는 능력을 보유하고 있고, 또 걸음의 변화, 성장세를 보여주고 있는 복병권 전력을 중심에 놓고 공략하는 일요일 하이라이트 승부처로 선정을 했습니다. 서울 10경주 혼합 3등급 1400m, 좀 흐름이 빠르게 진행될 것으로 보여주고 있죠. 안쪽에 이제 도주성 선행마 1번 신의 여제가 있기 때문에 좀 페이스가 상당히 이제 빠르게 진행된다. 지난 경주는 그래도 버텨내면서 2차까지 버텼던 경주였는데 사실 끝걸음은 탄탄하지가 않습니다. 하지만 신의 여제가 페이스를 빠르게 이끌면서 다른 말들이 좀 레이스가 말릴 수가 있고, 그러면서 지난 경주 뒤에서 올라오던 말들이 힘을 쓰지 못하면서 결국은 못 잡고 신의 여제가 이제 버티는 그림이 나왔는데, 이번에도 아마 이제 그런 페이스로 이제 진행이 되겠죠. 그러면서 뒤에서 따라가는 말들이 다시 한번 좀 흔들릴 수도 있는데, 그래서 이런 흐름이라면 한번 노려볼 수 있는 복병마, 배당마죠. 배당마를 한번 공략을 해보자. 그래서 과감하게 시원한 배당을 노려보는 하이라이트 승부처로 선정을 했습니다.
서울 11경주 KRA컵 클래식 대상 경주입니다. 2000m로 치러지죠. 단연 강력한 우승 후보는 부산에서 온 11번 글로벌 히트. 게이트가 외곽이긴 하지만 오히려 선의권에 붙여두기는 지금의 포지션이 좀 더 낫다. 그리고 편성도 모두가 이겨봤던 상대들이기 때문에 선의권에서 상승세를 이어갈 수 있는 전력으로 평가할 수밖에 없고요. 여기 지난 오너스컵에서 입상에 성공했던 8번 디스파이트 윈, 지난 경주 인기권에 밀려있을 때 놓고 승부를 했고 어마어마한 배당이 터졌죠. 이번에도 강력한 입상 후보로 볼 수밖에 없고, 여기 안쪽에 4번 석세스 백파 선두권 레이스를 펼쳐볼 수 있는 대표적인 전력이죠. 그리고 스피드형도 장거리 경쟁력을 계속 꾸준하게 보여주고 있고요. 그리고 서울에서는 끝걸음을 발휘할 수 있는 5번 너트플레이나 문생기에서 올라간 원더풀 슬로, 이런 말들이 도전을 하는데, 저는 이변을 한번 기대해 볼 수 있는 복병권 전력으로는 부산에서 올라온 10번 정문 코빗의 끝걸음을 좀 주목을 하고 있습니다. 지난 오너스컵에서도 4착이긴 하지만 끝걸음이 이제 상당히 좋았고, 끝걸음의 경쟁력을 이제 꾸준하게 보여줬던 말이죠. 그리고 순발력도 어느 정도 있기 때문에 그래도 중간 그룹 이상은 좀 붙여놓고 레이스를 풀어갈 수 있는데, 이번에 한번 이변을 기대해 볼 수 있는 전력으로 10번 정문코빗 주목을 합니다. 서울 12경주 2등급 1200m 단거리 편성이죠. 복잡하게 진행될 수 있는 가운데 오랜만에 출전하고 있는 1번 강남 불청객, 주기가 길어진 상황이지만 이상 없는 컨디션을 보여주고 있고 또 각질이 좋습니다. 선행 일변도가 아니고 선추입이 가능한 각질이기 때문에 이번에 인게이트 이점을 활용해서 주기는 길어졌지만 충분히 높은 경쟁력을 보유하고 있는 전력으로 평가를 하고 있고, 여기에 끝걸음을 이제 발휘했던 9번 아침 동자가 역전을 기대해 볼 수가 있는데, 이번에는 이제 부담 중량이 좀 상승을 한 상황이죠. 57.5를 달고 얼마만큼 끝걸음을 발휘해 줄 수 있냐가 좀 관건일 것으로 보여지고 있고, 지난 승부전 적응을 했던 10번 콩나물도 부담 중량이 올라간 상황으로 출전하고 있죠. 지금 레이팅 구간이 60에서 80이다 보니까 최근에 이제 경쟁력을 보여줬던 말들은 고부중을 달고 나서고 있습니다. 어쨌든 최근에 상승세는 상당히 좋았지만 지난 승군전 1400m는 조금 아쉬웠습니다. 근데 이번 1200m는 그 전에 보여줬던 단거리 추입력을 한번 기대해 볼 수 있는 전력으로 평가를 하고 있습니다. 게이트도 밀려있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따라가 준다면 한 발을 써줄 수 있는 전력으로 좀 평가를 하고 있고요. 대표적으로 이런 말들이 이제 눈에 띄는 가운데 저는 이제 외곽에 있는 11번 벌교 베리타스, 호전세를 복병권 전력으로 좀 주목을 하고 있습니다. 지난 경주 이제 3착을 하면서 이번에가 이제 2등급 승군전인 건데, 승군전에서의 이제 감량 이점을 활용해서 또 그리고 게이트가 외곽이다 보니까 그냥 자연스럽게 안쪽 말도 보내주고 편안하게 자리를 잡고 따라가 준다면 역전을 기대해 볼 수 있는 복병권 전력으로 주목을 합니다. 서울 13경주입니다. 국산 4등급 1600m. 거리가 안건인 가운데 엇비슷한 전력들이 혼전도를 형성하고 있다 라고 보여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레이스 운영이 중요한 상황인데 이런 흐름 속에서 안정적으로 풀어나갈 수 있는 복병권 승부말을 중심에 놓고 중배당 이상을 공략하는 일요일 최대 메인급 승부처로 선정을 했습니다. 서울 14경주입니다. 1등급 1600m. 여기도 1600m 거리가 관건인 가운데 단연 돋보이는 전력은 뚜렷한 성장세를 보여주고 3세마 4번 원평 스톰이죠. 일반 편성에서는 꾸준한 성적을 보여주고 있지만 대상 경주에 나서면서 형님들과의 경쟁에서는 다소 좀 아쉬운 그런 좀 빠른 페이스에 좀 쉽게 적응하지 못하는 그런 모습을 보여줬는데 아직은 3세고 내년이 더 기대가 되고 있습니다. 내년에 더 성장한 모습, 성숙한 모습으로는 큰 경주에서도 충분히 능력을 발휘해 볼 수 있는 전력으로 평가를 하고 있습니다. 이번에 이제 1600m 일반 편성 충분히 우승을 노릴 수 있는 강력한 전력으로 평가를 하고 있고, 여기에 선두권을 나설 수 있는 9번 마이티네오, 게이트가 밀려있는 상황이라서 앞선에 얼마만큼 편안하게 이제 자리 선점을 하냐가 좀 관건일 것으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안쪽에는 이제 8번 대사리도 있고, 그리고 3번 컴플리트 레벨도 있고, 이런 말들이 이제 순발력이 있죠. 또 게이트도 있기 때문에 선두권을 좀 욕심낼 수 있는 상황인데, 이런 앞선에 나설 수 있는 말들을 보내주고 그 뒤에 따라갈 수 있는 말이 대표적으로 4번 원평스톰이고, 그리고 안쪽에서는 2번 포에버 드림, 최소 2, 3선에 붙여놓고 역전을 기대할 수 있는 전력으로 평가를 하고 있습니다. 1600m에서 입상 경험도 갖추고 있고, 그때 당시에 그런 레이스 운영을 다시 한번 펼쳐볼 수 있는 전력으로 2번 포에버 드림을 주목합니다.
And I've been dreaming on in my head like I've seen it. A life worth living is a life with meaning. I'll do what I love till my heart stops beating. I'm feeding this demon. Got a taste, can't erase bitterness in my face. Work a job every day till your dreams fade away. Like a card, never change, play the game that we say. I need a break. I'm staying strong, need to move on to be what I want. I'll keep dreaming on. I'm staying strong, need to move on to be what I want. I'll keep dreaming on. I wanna be someone. I wanna be great. I'm gonna be someone. It's never too late. Game face on when I chase like that. Yeah, I play so strong with a knife in the back. I'ma swing home run like a baseball bat. Gonna see me rise, you can hate on that. I don't play both sides, doing me no cap. I'ma ride or die for my dreams on tap. I'ma fly real high, you ain't see me slack. No, it's not how you fall, it's how you get right back up. That's how you get tough. Calluses on my hands so rough, yeah, I call your bluff. I'm not the one, mess with me and come out with none. 'Cause I'm so done, you had your fun, and now you're gonna face down the barrel of the gun. 'Cause I got a full clip, put your name on it. But I'ma let you slide 'cause you ain't worth it. I'm staying strong, need to move on to be what I want. I'll keep dreaming on. I'm staying strong, need to move on to be what I want. I'll keep dreaming on.